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구백팔 회차 반자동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음, 월요일 반자동 분석인데, 월요일 우선 오늘 구매한 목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반자동 우선 일 번은 어, 역시 선택수 중에서 우선 오늘 반자동은 다 선택수 내에서 돌렸습니다. 근데 번호들이 역시 기계의 운이 그렇게 따라주지는 않습니다. 항상 제 반자동 번호들은 기계빨이 잘 안 받는다는 거. 우선 처음 숫자는 삼십일, 삼십팔, 어, 예, 에이비씨 삼천 원까지는 삼십일 번과 삼십팔을 줬고, 그 다음 번호에서는 삼십육, 삼십팔, 어, 두 번호를 줬습니다. 반자동 일 번에서는. 자, 반자동 이 번에서는 삼십일 번과 삼십삼 번, 아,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이 아니라 삼십삼 번과 삼십육 번, 삼십삼 번. 자, 삼십일이 달라붙어 있어갖고 헷갈렸네요. 삼십삼 번과 삼십육 번을, 어, 삼천 원 줬고, 어, 삼십삼, 삼십육 줬는데 삼십일 번이 여기도 달라붙어 있네요. 그 다음 밑에 번호에서는 삼십일, 삼십삼 번, 네, 이렇게 줬습니다. 본래는 D번하고 E에서 삼십일, 삼십삼 주니까 여기에서는 굳이 삼십일이 나올 필요가 없었는데 위쪽에서 삼십일 번이 또 달라붙어서 나왔네요. 그 다음 반자동 삼 번은 어떤 번이었 변수를 줬습니다. 삼십일과 삼십육이 안 나와버리면, 어, 변수 삼십 번과 삼십오 번이 삼십 번대하고 껴지, 껴들 수 있다 보니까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오, 삼십팔, 그리고, 어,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 번, 삼십, 삼십 번, 삼십팔 번, 음, 그리고 삼십삼, 삼십팔 마지막은 그냥 삼십팔 둘, 어, 둘 다 주었고, 일단 반자동 삼 번에서는, 어, 삼십 번과 삼십오 번 단위로 우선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우선 주었고, 나머지 일 번, 이 번은 선택수 삼십일 번, 삼십육 번하고 삼십삼, 삼십팔하고 예, 돌려가면서 역시나 반자동 번호를 주었습니다. 이걸 이제 또 도표로, 어, 바꿔가지고 삼십일과 삼십육 그리고 삼십팔을 삼십팔 상대로 예, 삼십일 번, 삼십일 번 플러스 삼십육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준 번호예요. 반자동 일 번은 사 번대가 사 번 라인이 아예 전멸돼서 나왔네요. 예, 딱 봐도 사 번 라인이 딱 전멸돼서 나왔고 거의, 어, 이쪽 오 번, 육 번, 칠 번 상단 라인과, 어, 그리고 삼십일, 삼십팔 뭐 이쪽 번호 근처 라인들 팔 번부터 해갖고 일, 이, 삼 라인들, 어, 중하단 라인들 요 이쪽으로 번호들이 좀 많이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반자동 일 번에서는. 그리고 반자동 이 번, 예, 반자동 이 번 보시면 여기에서는 삼십삼에, 삼십삼에다가, 어, 삼십일, 삼십육을 주었습니다. 자, 삼십삼에다가 삼십일, 삼십육을 주었고, 어, 여기 번호는 반자동 이 번은 전반적으로는 고르게 분포됐어요. 마찬가지인데 사 번 라인대가 상당히 좀 안 나온 상태이고 육 번 라인과 사 번 라인이 나머지 라인에선 적절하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로, 어, 보여집니다. 반자동 삼 번 보시면 반자동, 반자동 삼 번은 일단 아까 말했던 삼십 번과 삼십오 번 변수 번호이죠. 이번 주 변수 번호에다가 삼십삼, 삼십팔을 그냥 섞어가면서 준 번호 계열이고, 이 번호 삼, 반자동 삼 번은 거의 반자동 일 번하고 비슷하네요. 육, 칠 번 라인, 어, 약간 몰려져 있고, 그리고, 어, 역시 일, 이, 삼 라인 좀 하단부에 많이 몰려져 있는 상태를 보여집니다. 음, 여기 마찬가지인데 사 번, 오 번 라인이 약간 좀 부족하게 나온 편이 속해 있는 쪽이고, 이걸 이제 종합해서 보여드리면, 자, 종합편은 상당히 이번 반, 반자동을 세 장 구매하다 보니까 저번 주하고는 틀리죠. 모든 번호가 꽉 차 있는 느낌입니다. 예, 모든 번호가 꽉 차 있는 쪽이고, 어, 뭐 앞줄 라인 일 번 라인 줄, 예, 가로 일 번 라인 줄에서만 약간 부족하고 전체적으로는 다 차 있는 느낌입니다. 이 종합편에서는 별표 라인을 우선 하진 않고 너무 꽉 차 있다 보니까 여기에선 뺄 건 빼겠습니다. 제외수 같은 경우 안 나올 것 같은 제외수는 우선 다 빼놓고 좀 나올 만한 숫자 위주로 해가지고, 어, 별표 라인을 꽉 차 있는 느낌에서 쭉 뺐습니다. 다이어트 좀 쫙 빼놨고, 어, 아까 다 차 있는 느낌에서 많이 이제 줄어들었죠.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육 번 라인 줄이 전멸됐습니다. 이번, <laughs> 이번 라인 줄에서 육 번 라인이 전멸된 상태인데 빼다 보니까, 빼다 보니까 안 나올 만한 숫자 다 빼다 보니까 육 번 라인은 다 아예 전멸됐네요. 전멸됐대 갖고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어, 여기에서 그래도 좀 의심 갈 만한 숫자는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좀 의심 가는 번호예요. 말 그대로 나와줄 수도 있는 번호는 사십일 번 같은 쪽이고, 십삼 번 같은 경우도 약간은 가능성이 있는 번호다 보니까 십삼 번이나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어, 뭐 빠졌어도 약간은 좀, 어, 뭐 약간은 선택해 볼 사람은 선택해 봐도 뭐 나쁘지 않을 수가, 나쁘지 않을 수가 뭐 이쪽 번호이고, 우선은 칠 번 라인부터 별표 라인을 들어가, 들어가겠습니다. 칠 번 라인부터 별표 라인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별표 라인 우선 칠 번 라인 뺄 거 다 빼고, 어, 십사 번 같은 경우나 이십일 번 같은 경우 이번 주에 약간 좀 약세를 보이는, 어, 번호 계열이라 보니까 우선은 빼놨습니다. 반대로 사십이 번이나 삼십오 번 그리고 이십팔 번, 칠 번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강세를 보이는, 어, 이번 주 번호 계열이고, 그래서 나아질 수도 있는, 어, 번호인데, 특히 유의해야 할 여기 내에서, 어, 유의점 좀 생각해 볼 만한 숫자는 삼십오 번과 사십이 번 끝에 번호에 몰려져 있는 이쪽 번호이고, 칠 번 쪽 이 앞줄 번호보다는 뒷줄 번호 약간 좀 의심해, 의심해 볼 만한 숫자 라인 계열입니다. 그래서, 어, 이쪽은 음, 잘 나와줬을 땐 그래도 두 수까지는 나와줄 수 있는 라인이고, 이번 주는 못해도 한 수 정도는 그래도 바라볼 수도 있는 그런, 어, 줄로 보는 편이에요. 칠 번 라인 줄 아예 전멸됐습니다. 육 번 라인 줄 뭐 뺄 거 다 빼다 보니까 <laughs> 들어온 번호가 없어요. 그래도 제외수 라인에 사십, 음, 뭐 제외수 라인 애초부터 포함되지 않는 상태가 사십일 번이었는데 삼십사 번이나 그 중에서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도 생각해 볼 만한 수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우선 다 빠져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멸되는 만큼 참 가망성 없는 라인이 좀 육 번 라인 같은 경우 케이스예요. 그래서 별 하나 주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라인 같은 경우는 종합에서도 약간 좀 적게 나오긴 했습니다. 음, 뺀 게 없어요. 오 번 라인은 뭐, 아, 사십 번 하나 뺐네요. 사십 번은 이번 주에 재차 이월될 가능성이 별로 없는 번호라 보니까, 그래도, 어, 그렇다 보니까 우선 사십 번대 하나 뺐나, 빼놨고, 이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육 번은 우선은 제외수에서, 어, 빼놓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물, 물계열이고 이십일 나오면 꼭 그 다음에 이십육도 한 번씩 떨어지다 보니까, 잘 떨어지다 보니까, 어, 이번에도 또 가능성도 있는 편이에요. 이십 번대가 또 많이 나와준다면 그럴 가능성은 없지만, 아무튼 십이 번 같은 경우나 삼십삼 번, 특히 여기에서 좀 지켜봐야 될 숫자 십이 번 같은 경우나 삼십삼 번, 특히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이번 주에 사십사 번이 저번 주에 먼저 나왔기 때문에 사십사 번이 쌍수 사사가 먼저 출연하면 그 다음에는 그 쌍수가 안 나오기보다는 다시 재차 쌍수가 나올 것 같은데, 특히 삼십삼 번과 십일 번 요 두 수는, 쌍수 두 수는, 어, 정말 심히 유의 깊게 봐야 될 번호, 이번 주 유의 깊게 봐야 될 번호입니다. 이십이 번 라인보다. 그래서 오 번 라인 줄 같은 경우는 나, 나온다 해도 우선 한 수 정도쯤으로 봅니다. 한 수 정도쯤. 그래도 나올 가능성은 좀 높은 줄이다 보니까 역시 별표 세 개 정도 좀 주고, 사 번 라인 줄은 반자동 일 번에선 거의 안 나왔는데 다른 번호에서 좀 많이 나왔네요. 어, 제에서 어차피 삼십구나 삼십이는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크게 높게 치지는 않아요. 이번 주 내에서 십팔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어, 아, 오 번 라인에서 십구 번이 제수의, 애초도 제수라서 십구 번 같은 경우, 어, 십구 번은 마찬가지 오 번 십구도, 어, 제수이긴 한데 오히려 나왔던 번호보다 안 나왔던 번호 오, 십구 번은, 어, 생각해 볼 만한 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와준다면 여기에서도 나와줄 수 있어요. 한 수나 두 수 또는 세 수, 세 수 라인까지도 나와줄 수 있다 보니까 오 번 라인은, 어, 이걸 빼놨네요. 오 번, 십구 번 세수 라인까지도 볼 수 있는 줄이기 때문에 별표 다섯 개로 좀 보겠습니다. 제수가 됐다 해도, 제외됐다 해도 이쪽 라인은 전체적으로 좀 이번 주 강세를 보여줄 만한, 어, 라인군, 라인에 속해 있어요. 자, 방금 말했듯이 사 번 라인은 방금 말했듯이, 어, 사 번도 우선은 빠지진 않는데 단번대 내에서, 어, 십일 번 쌍수 계열에 속해 있는 삼십삼 번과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어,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번호이고 나아질 수도 있고 이번 주 또는 다음 주로 밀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튼 유의 깊게 봐야 될 번호이고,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이 미출 번호에 속해 있고 뭐 이십칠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이십구 번 요렇게 떨어졌는데, 어, 이십일 번이 뭐 이십일, 이십오, 이십구 내에서 이십오가, 이십오 번이 걸릴 경우는 그렇게 크게 높게 치진 않아요. <laughs> 뭐 이십칠에서 한 단계 건너뛰어서 나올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제외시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선은 여기에서 좀 유심히 볼 번호는 십일 번과 이십오 번 같은 쪽, 사 번은 글쎄요 나올까 안 나올까 의문인 번호입니다. 그렇게 크게 높게 치진 않아요, 생각보다. 사 번 라인은 여튼 반자동 일 번에서도 그렇게 거의 안 나온 번호인데, 어 뭐 거의 안 나온 번호인데 마찬가지인데 사 번 라인은 그렇게 크게 강세를 보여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별표 두 개 정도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라인, 예, 삼십일과 삼십팔, 음, 우선 선택수에 삼십일, 삼십육이 들어가 있고, 어, 역시 삼십삼과 삼십팔 이월될 가능성도 있는 가장 높은 번호가 삼십팔 번 같은 케이스인데, 마찬가지인데, 어, 이쪽 번호에선 전체적으로 다 가능성이 있는 번호에 들어가요. 뺄 번호가 별로 없는 편입니다. 십 번도 가능성 있는 번호고 십칠 번이나 이십사 번 같은 경우도 다 가능성 있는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도 사십사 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사십오 번도 나와줄 가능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뺄 번호는 없습니다. 삼 번 라인 마찬가지인데 삼 번 줄 나와준다면 거의 또 한 수 정도는 나와줄 것 같은 라인인데, 삼십팔 번 같은 경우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 라인 줄입니다. 삼 번 라인 줄 오 번하고 같이, 어, 별표 네 개. 그리고 이 번 라인 줄, 어, 그렇게 강하게 본 줄은 아닌데, 어, 저번 주 구백칠 회차에 같은 경우에 강하게 본 줄은 아닌데 삼십칠 번 같은 경우 나와줄 거라고 좀 예상은 했는데 하필 보너스였고 사십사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사십사 번 제가 주초방송에서 삼십구가 안 나오면 사십사 번이 나와줄 거라고 말은 했는데 그렇게 높게 치진, 않, 높게 치진 않았는데 하필 빠르게 선빵 들여서 나와버렸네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이번 주 같은 계열에서는, 어, 그래도 이번 주 내에서 이 번 라인은 그렇게 빠지지는 않는 라인이에요. <laughs> 예, 아직 미출 라인인 구 번 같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삼십칠 번이 마찬가지인데 삼칠삼팔은 재차 둘 중에 하나는 이월될 가능성이 좀 높을 수 있는 번호 라인이기 때문에 뭐 뺄 수도 없는 라인이고, 그리고 이십삼 번과 이십팔 번 제가 말했듯이 이십 번대가 나와준다면, 안 나와주고 전멸된다면 뭐 상관없겠지만, 어, 나와준다면 이십삼과 이십팔 둘 중 하나 중 특히 이십삼 번은 나와줄 수도 있는 숫자 계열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어, 이 번 라인도 뭐 그렇게 약한 라인까지는 아니에요. 너무 뭐 별 하나 줄 라인까지는 아니라서 별 세 개 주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라인 줄 보겠습니다. 어, 일 번 라인 줄은 자, 일 번이 지금 밑줄수에 들어가 있죠. 저번 주에 원래 일 번이 나와줬어야 되는데, 어, 단, 단번대하고 십 번대 둘 다 아예 이쪽 계열은 다, 어, 예, 이쪽 부분은 몰빵, 예, 전멸 구, 구간 들어가면서 아예 안 나와줬습니다. 일 번은 한 번 물리면 그 다음 나오기 힘들어요. 한 번 물리면 전멸이든 뭐든. 그래서 일 번은 지금 이번 주에는, 어, 잡아놓긴 했는데 그렇게 강하게 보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마찬가지인데 구 번이나 팔 번, 칠 번, 칠, 팔, 구 중에서 나와줄까 안 나와줄까 한다면 좀 나와줄 가능성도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번 주 내에서는 그렇게 크게 강세를 보여줄 것 같지는 않아요. 팔, 구 번, 뭐 칠, 팔, 구 전부 다. 어, 이번 주 내에서 뭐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사 번 내지 오 번 정도 또는 구 번 뭐 가능성 있는 번호로 친다면 뭐 이런 쪽으로 정도 수준으로 보지, 팔 번까지는 그렇게 높게 치지 않는데 우선 가능성은 좀 있다 보니까 빼놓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십오 번 줄에서 좀 나와줄 만한 숫자는 어, 솔직히 십칠 번하고 십구 번 이 두 수 외에는 거의 없어요. 이번 십오 번 줄에서는. 그래서 십오 번도 제외수 라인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역시 이번 주 내에서는 그렇게 크게 높게 친 번호는 아니고, 이십구 번도 한번 저번 주 나왔기 때문에 재차 이월될 가능성은 이제 별로 없는 번호입니다. 이십구나 이십이 번. 어, 상대적으로 이제 삼십육 번이나 사십삼 번은 가능성이 있는 번호 라인에 들어가다 보니까 일 번 같은 경우는 별표, 어, 가능성 범위 내에 들어가 있긴 해요. 나와준다면 삼십육, 삼십삼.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빠지는 라인은 아닌데 그렇다고 뭐 그렇게 강세를 보이는 라인까지, 라인까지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별표, 어, 두 개. 실질적으로, 어, 별표 한 개는 거의 가능성 없는 라인이라기보다는, 어, 약간의 가능성이 있는 라인, 그리고 별표 두 개는 한 개 정도쯤은 나와줄 수 있는 라인입니다. 한 개쯤은 나와줄 수 있는 라인. 그리고, 어, 이 번과, 음, 별표 세 개 라인은 확실하게, 어, 한 수 정도는 꼭 나와줄 것 같은 라인이고, 그리고 산, 이렇게 별표 다섯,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 수준으로 들어간 라인은 거의, 어, 백 퍼센트 번호 한 개씩은 꼭 나와준다 하는 라인, 라인 쪽입니다. 그래서, 어, 삼 번, 오 번 라인은 역시나 좀 잘 유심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 쪽 보시겠, 일 번 쪽 보면 가로 일 번 줄, 어, 전멸됐는데 이번 주는, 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한다면, 음, 한 수는 나올 것 같아요. 한 수는. 한 수는 나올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많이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 별 한 개 주겠습니다. <laughs> 전멸될 가능성은 별로, 단번대, 이번 단번대 라인에서는 전멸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게 치진 않아요. 한 수 정도는 딱 나올 것 같은데, 어, 여기 팔, 구 번 라인 쪽에서 나오냐 아니면 여기 일, 일 번에서 칠 번 라인 쪽에서 나오냐 한다면 실질적으로 일 번 라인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게 치긴 해요. 이쪽, 어, 일 번부터 해갖고 칠 번 요 상위 라인 쪽에서 일 번 가로 라인 쪽에서 단번대 같은 경우는 팔, 구 번 이쪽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게 치지는 않고 오히려, 어, 뒤쪽 번호들 십 번과 십사 번 내에 있는 번호들이 좀 더 가능성이 있는 번호 라인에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에서 각각, 음, 예, 각각 한 개씩 십 번대는 또 전멸될 수도 있어요. 어, 십 번대 같은 경우는 전멸될 수도 있고 이십 번대하고 마찬가지. 음, 별 두 개 두 개, 아, 별 두 개 주겠습니다. 별 두 개. 약간 가능성이 있긴 한데 가능성까지 있는데 십 번대는 마찬가지 십 번대, 이십 번은, 이십 번대는 제가 말했듯이 이번에도 전멸될 가능성, 둘 중에 하나는 전멸될 가능성이 약간 좀 포함된 줄이라서 그렇게 별을 높게 치진 않고 전반적으로 십오 번 같은 경우도 나와봐야 한 수 정도 좀 밖에 보지 않습니다. 십오 번 라인줄 만약 두 수 나온다면 십칠, 십구 번으로 나오겠죠. 만약 두 수 나온다면 어, 다른 수는 안 나오고, 근데 한 수 정도에 멈춘다면 어, 거의 십칠 번 아니면 십구 번 뭐 이 정도 둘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더 높은 줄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십 번대가 전멸될 가능성도 있는 라인이고 이십 번대 줄까지, 그래서 높게 치진 않고 이십 번대도 마찬가지인데 나와준다 해도 보너스이고 어, 전멸 안 된다면 두 수까지 볼 수 있는 라인이고 그 두 수 내에서는 이십삼과 이십팔 두 수 중에 한 수는 거의 나와준다고 보는 거고 나머지 수가 이제 보너스가 됐든 들어오든 섞어가면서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십 번대 나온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십삼 내지 이십팔 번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는 우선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오 번 같은 케이스도 마찬가지인데 별 두 개 주겠습니다. 전멸될 가능성 있는 별들, 전멸될 가능성도 있지만 또한 두수, 두수 범위 내에 또 들어가 있는 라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별 한 개보다는 다 별 두 개씩 라인 주겠고, 삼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 이번에 저번 주에 삼십칠, 삼십팔 후반 번호가 나왔습니다. 저, 그 저번 주에 구백육 회차에는 삼십이, 어, 삼십일, 삼십이, 그 다음 삼십칠, 삼십팔, 즉 앞번호, 뒷번호 나왔기 때문에 섞일 겁니다. 이번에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섞일 거니까 뭐 뒷번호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번은 앞번호, 한 번은 뒷번호에서 나왔으면 그 다음은 다 섞이게 돼요. 음, 예, 혼합 믹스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 이십구 번 라인줄과 삼십육 번 라인줄은 <laughs> 예, 별 네 개씩 어, 혼합 믹스 나올 테니까 뭐 이쪽에서 다 고를 생각 말고 또 이쪽에서 다 고를 생각 하지 마시고 어, 그냥 적절하게 섞어가시, 섞어가면서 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라인줄은. 그리고 사십삼과 사십오 같은 라인줄은 여기에서 정말 사십사 번은 그렇게 큰 가능성까지 오는데 이번 주 구간에는 사십삼 번 같은 경우나 사십오 번 같은 케이스, 만약에 혹시라도 사십 번대가 두 수 정도 좀 본다면 어, 특히 사십삼 번 같은 경우 어, 그리고 사십사 다음 사십오 요 두 수만큼은 좀 유의 깊게 봐야 될 번호입니다. 그래서 사십 번대에서 좀 나을 가능성이 있는 번호는 아까 표시 안 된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삼, 사오 뭐 이 네 수 정도 내에서는 좀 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사십 번대. 한 수 나온다면 가장 가능성 있는 번호는 사십이 번 같은 경우나 사십삼 번 뭐 아니면 사십일 번 요 세 수 중에서 하나가 가장 가능성 있는 번호이긴 한데 두 수 정도 좀 보인다면 어, 사십이나 사삼, 사오 뭐 또는 사십일 여기에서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튼 사십 번대는 전멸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 라인도 한 수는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별 세 개까지는 주겠습니다. 별표 라인 보시면 어, 세로 라인에서는 예, 역시 중간 쪽 부분, 중간 부분에 별이 좀 더 집중되어 있고 삼 번, 오 번 라인, 그리고 가로 라인 보시면 초반부보다는 역시 후반부의 별이 좀 더 집중되어 있는 만큼 어, 이쪽 라인은 역시나 여전히 어, 후반 라인 때, 이번 주도 후반 라인 때 약간 좀 강세를 보일 만한 그런 수이기 때문에 좀 더 이쪽에 중점을 뒀습니다. 저 앞쪽에는 나와봐야 거의 한 수, 한 수에서 두 수 또는 세 수까지도 바라볼 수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평균적으로, 어, 평균적으로는 앞줄 라인에서 두 수 정도쯤 나와줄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보너스 보완 포함해갖고 세 수 정도쯤까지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세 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어, 그럴 경우는 이제 사십 번대가 뒤로 보너스로 밀리겠죠. 여기에서 세 수가 나와준다면 여기서 세 수 나와버리면 본게임 내에 사십 번대가 뒤로 밀리겠지만 어, 사십 번대가 본게임 내로 진입하게 되면 여기에서는 두 수 총 많아봐야 두 수 정도밖에 나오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보면 되는 어, 라인 줄입니다. 자, 여기 플러스 이제 선택번호 약간 좀 들어가겠습니다. 선택번호, 선택수. 선택수는 예, 저번 주초에 설명했듯이 삼십일, 삼십육 번이 선택수 중에 들어가 있는데 삼십일, 삼십육 번이 선택수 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단, 어, 선택수가 삼십일, 삼십육은 무슨 뜻이냐면 변수 번호를 포함시킨 거는 삼십일, 삼십육이 안 나오면 변수 삼십 번, 삼십오 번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어, 절대수, 이번 주 절대수인 삼십삼과 삼십팔 놓고 어, 요 삼십 번대 삼십삼과 삼십팔은 이번 주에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나와주는 수에 들어가다 보니까 삼십삼이나 삼십팔은 그래서 요 수는 어차피 선택번호에 다 포함시키는 게 가장 좋은 편이에요. 삼십삼, 삼십팔은. 근데 삼십육, 삼십일, 삼십육이나 삼십 번, 삼십 번은 상황에 따라서 이 두 수가 빠지고 삼십 번과 삼십오 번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자동 하실 때, 어, 삼십일과 삼십삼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섞어가면서 또는 일렬 구독하면서 그렇게, 어, 넣으셔도 되고, 삼십일, 삼십육이 나올 것 같다는 분은 반대로 삼십 번과 삼십오 번 중에서 나와줄 것 같다는 분들은 이렇게 구도를 잡고 대각선 내지 일렬 구도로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즉 여기 내에서는 이쪽 범위는 말 그대로 변수, 변수하고 선택수예요. 변수가 약간 들어갑니다. 이 변수는 삼십일을 대체하는 삼십일 일 끝과 육 끝을 대체하는 수이기 때문에, 어, 변수에 들어가고, 그리고 삼십과 삼십오 번 동시에 나오지 않고 삼십일과 삼십육도 동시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어, 삼십삼과 삼십팔은 동시성도 가능해요. 이번 주 내에서는 동시성도, 어, 가능, 가능 줄이고, 음, 그렇기 때문에 삼삼, 삼팔은 뭐 하여튼 반자동 하실 거면 뭐 둘 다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까 말했듯이 그냥 삼십 번, 삼십오 번이나 삼십일, 삼십육 번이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가지고, 어, 고르시면 되겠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차피 일 끝, 육 끝보다는, 어, 오 끝하고 걸려질 경우, 삼, 영 끝이나 오 끝하고 걸려질 거, 경우가 좀 더 높게 붙이는 편인데, 어, 뭐 그거야 로또 또 나와봐야 아는 거고, 실적으로 보면 뭐 둘 중에 하나, 여기 중에서 하나는 또 섞여가면서 뭐 여가하고 섞어지겠죠. 잘, 잘 섞여지겠죠. 근데 우선 이번 주 줄만한 수는 우선 삼십삼과 삼십팔이, 어, 둘 중 하나는 좀 고르시는 게 가장 높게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저번 주도 주초에서 사 점 오 수 나왔는데 이번 주는, 어, 제가 퐁당퐁당 말을 했죠. 저번 주, 어, 상당히 좀, 어, 금요일자까지 해갖고 또 많이 빗나가는 단번 때, 십 번 때 빗나가는 바람에 거의, 어, 좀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이번 주에서는, 어, 상당히 이제 또 다섯 수에서 여섯 수, 어, 또는 완제까지 될 가능성이 좀 높게 치는 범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기에서 주초에, 주초에 포함 안 시켰는데 사십일 번, 어, 여튼, 어, 가능성 좀 있, 있기 때문에 사십일 번도 생각하셔야 돼요. 약간은. 음, 그래서 총 이십사 수.
예, 총 이십사 수 정도쯤, 어, 잡혀졌고, 일단 생각을 이번 주 구도 주초에서 나온 번호에서 좀 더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분석은 이제 또 금요일 차에서 또, 어, 설명하면서 또 말해 드릴 거고, 이번 주 방송은 여기에서 이제 마치고 전 금요일 날 또 보겠습니다.